오오오오오 또 다리 입질.
내가 건드렸다.
에?
내가 건드렸다. <laughs> 미안하다.
내 낚싯대를 어떻게 건드리냐?
이거 이군다고 이걸 하다가 내가 건드렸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건드렸다니까?
입질이었는데.
아, 진짜. 입질하고 내가 건드린 것도 구분 못하나.
이들은 기회주의적인 동물일 뿐입니다. 필요하다면 다른 동물의 먹이를 빼앗기도 하고.
아, 나 진짜 입질 맞, 맞, 맞다니까 그래.
와, 뭐고?
입질 맞.
와, 이거 보리멸 아닌데? 뭐지?
오! 사오목지, 사오목지. 와, 나 진짜.
반갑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예, 우리 그 신입 유튜버. 아. 제가 선배로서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배울 게 많겠네요.
예, 많이 물어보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어디 가시려고요?
벵에돔 잡으려고. 오리지널 정통 찌낚시. 웃어.
충분히 웃을 만한 내용인 것 같은데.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예, 다녀오세요.
수고하십시오.
자, 짐 다 실었고 이제 갑니다.
내양에서 낚시 못 간다.
야, 일단 좀 쉬자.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지세포 뜬방파제 놀러 왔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아서 나왔는데 바람이 진짜 거의 또 태풍입니다. 오리지널 정통 찌낚시 그 벵에돔 낚시를 좀 해봤는데
할라나 모르겠다 피나는데.
여기 벵에돔 없더라고요. 지금 해가 이제 뉘엿뉘엿
아직 질랑 멀었다.
아직 멀었네요. 예.
두 시간 더 남았다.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뭐 꽝을 치든 말든 무조건 올라갈 거니까 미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시간을 오늘 딱 삼십 초만 제가 좀 빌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을 지금 설치하시면 설치 당일날 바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거든요. 지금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칠십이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합니다.
꼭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상담만 받아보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현금 사은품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그 차액의 백오십 퍼센트를 보상한다고 하니까 귀찮게 여러 군데 알아볼 필요 없이 여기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요. 일팔칠칠에 오공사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이나 저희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로 확인 가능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또 이렇게 외부 광고를 받아서 저희 또 이래 조금이라도 산소호흡기 더 달 수 있게 됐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터넷 끝판왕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낚시하러 가봅시다 여러분. 고고!
잘하고 있다. 제가 오늘 삐꾸통을 안 들고 와가지고 이 작은 두레박에다가 예, 빵가루 두 개 집어제 한 봉 다 넣었어요. 지금 무슨 짓인지 모르겠네. 바람이 뭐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지금 체중이 조금만 줄었다면 아마 날아갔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만 온 게 아니고요, 우리 그 부산에서 서식하고 있는
서식이요.
낚시 유튜버 원투 원투팔사님입니다.
아니 서식이요? 아니, 서식은 좀 그렇잖아. 내가 무슨 뭐 썸뱅이에요 서식을 하게.
서식이라는 말이 나쁜 말이 아니야. 아니, 연고지가 어디고?
아, 부산이죠.
부산이제. 니 야구 어디 응원하는데?
롯데.
그래.
오, 됐다. 오늘 어쨌든 단합이 돼야 돼. 지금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어, 각오, 각오 한번 얘기해 보세요.
내가 지만 할 말이 많지만 참겠습니다.
어. 남자는 말 많이 하면 안 돼.
그래 나와. 일단은 우리 먹을 거는 내가 잡아올 테니까. 아 참.
파이팅!
어.
여러분 일단 해가 지기 전에까지는 일단 청개지렁이 이용해 가지고 도다리나 보리멸 이런 애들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여러분 지금. 아이고 원투 낚시하기도 힘들어요. 뭐 찌낚시도 힘든데 지금 모든 낚시가 힘든 상황이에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원투를 안 갖고 왔습니다. 오늘 저는 오늘 찌낚시, 오리지널 정통 찌낚시 일 점 이오대에다가 삼천 번 릴 반유동으로 볼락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벵에돔 낚시도 좀 해봤는데 이게 완전 간조에다가 바람이 엄청 부니까 벵에돔이 피어오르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초보는 전유동으로 채비를 못 내리겠더라고요. 그래서 벵에돔 포기했습니다. 저녁에 뭐 대물 잡는데 또 전갱이 미끼가 필요하다니까, 염소가. 전갱이 또 제가 잡아줘야 안 되겠습니까? 제가 아니면 누가 잡겠습니까? 문득 또 그런 생각이 드는, 제가 옛날에 지렁이 맨손으로 절대 안 만졌거든요. 근데 이제 한 삼 년차 좀 넘어가다 보니까 지렁이 그냥 맨손으로 만집니다. 이제 정말 큰 발전이다. 아. 수심은 지금 칠 미터 줬습니다. 벵에돔 잡아보려고 밑밥도 말고 벵에돔 그 전용 새우가 있더라고요. 초록색 새우. 그것도 제가 준비를 했는데 결국 벵에돔은 오늘 못 잡았습니다. 도다리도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시기에 원투 낚시는 이제 밤에 하는 게 낫고, 장어라든지 찌가 들어갔다. 뭐야? 와, 와, 큰일 나는 고기 나왔다. 큰일 나는 고기. 와, 이게 그래 찌를 시원하게 들고 간단 말이야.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목이 바짝 올랐는데? 이거 미역치 손으로 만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아, 이거 좋지 않은데. 그래도 뭐 입질이 오는 거에 희망을 갖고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다른 데는 수온이 조금씩 오르기 시작했더라고요. 십오 도 넘어가기 시작하는데 수온이 너무 안 오르다 보니까 이제 갯바위 대물 참돔 시즌도 이제 좀, 좀 다가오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갯바위 한번 갈 겁니다, 여러분.
해가 지고 있는데 도다리 한 마리 나와줄란가 모르겠네요. 도다리랑 인연이 없습니다. 작, 작년부터 제가. 저녁에는 집중적으로 장어, 뭐 보리멸 도다리 한번 노려볼게요.
여기 지세포 뜬방파제가 좋은 게 뭐 양옆으로 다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외항, 내항. 그래서 여기는 원투, 외항으로 원투 던져놓고 내항으로는 이렇게 루어 낚시하면 쉴 틈이 없죠. 뭐야?
전갱이네.
전갱이야?
오, 크네, 전갱이. <laughs> 이야, 전갱이 크다.
전갱이야? 와! <laughs> 우와, 미키 잡았다.
아이, 요놈 전갱이들이 전부 내항에 있는가 봐.
실력입니다, 실력 형님. 무슨 내항이 있다 그래. 실력이에요, 실력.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laughs> 보리멸 잡았다. 아, 여기, 아, 여기 나오는 보리멸의 사이즈가 다 크다, 진짜. 와, 작은 사이즈가 없다. 후후후와. 이야. 아, 피 봤다, 씨. 아, 아파라. 아, 쑤시다.
피 맞다고? 별로 안 다친 거 아이가?
와, 작년부터 도다리랑은 인연이 없네, 인연이.
그게 뭘 뜻하는 거겠노?
오오오오오. 오오오오. 도다리 있지?
내가 건드렸다.
에?
내가 건드렸다. <laughs> 미안하다. 이거 낑군다고 이러, 이러 하다가 내가 건드렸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건드렸다니까?
입질이었는데.
아, 진짜. 입질하고 내가 건드린 것도 구분 못하네.
이들은 기회주의적인 동물일 뿐입니다. 필요하다면 다른 동물의 먹이를 빼앗기도 하고
오, 예.
에?
와, 이건 도다리가.
아, 나 진짜 입질 맞, 맞, 맞다니까 그래.
와, 뭐고?
도다리 내 도선생 도선생 하고 있었는데 입질 맞.
와, 와, 이거 보리멸 아닌데? 뭐지?
아, 진짜 씨.
우와, 진짜.
입질 맞았나 근데 뭘 건드려 하이에나라고 진짜. 사짜다 씨.
우! 우!
사오목지 사오목지. 와, 나 진짜 씨. 입질 맞았네. 진짜 사기치고 있다. 와, 씨. 진짜 양아치다. 와.
야, 씨알 좋다. 와,
삼십, 한 오, 육 되겠습니다. 입질 맞았는데 그래서 딴짓하고 있다가 <laughs> 진짠가 이렇게 긴가민가 했더만. 와,
손맛 잘 봤다. 원투를 던졌으면은 어, 원투를 해야지. 그것을 또 던져놓고 루어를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하이에나 당하는 거 아님?
내 이제 오십만에 내 있는데 올해 내가 삼 자 이상 도다리를 못 잡았는데 그걸 하이에나는
방파제 니끄가 임마. 니는 올해 도다리를 못 잡을 운명인갑다.
해질녘 도다리 한 마리 나와주네. 그래도 아, 열심히 한 보람이 내한테 있어야 되는데.
왔다! 야, 이거는 무조건 볼락이지 그래. 뭐고? 야, 이거 낚싯대 진짜 예민한갑네. 이런 게 땡기는데 그래 시원하게 들어간다고? 이거 수족관에 좀 넣어도 되겠나?
버려요.
뭐 소중한 생명인데 버리라니. 살려줘야지. 여러분, 금붕어 한수했습니다.
보리멸 낚시 작정하고 오면 진짜 스무 마리 이렇게 잡으면 진짜 먹을 거 있겠다.
어둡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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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게 하지마 진짜.
하이에나는 깔끔하게 처리하는 데 일인자입니다.
왔다. <laughs> 와, 뭐고?
아, 나 진짜 <laughs>
이야,
진짜 대단하다. 와, 나 진짜 하이에나의 최고봉이다. 하이에나의 최고봉이야.
양자 아이가?
에?
아, 성대.
성대네. 아, 오, 크다 성대.
에이, 와, 크다.
와.
하이에나의 최고봉이다 진짜.
이 형은 전생에 하이에나였다니까.
뭐라 하지를 못하겠다.
이야, 지기네. 팔사님, 낚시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빵이 좋다.
담가놔 담가놔. 일단 다 담가놔.
수족관 넣어 놓겠습니다. 오, 어, 뭐야, 씨.
진짜 할 말이 없다 진짜. 와.
재밌네. 오늘 낚시 진짜 재밌네, 오랜만에. 어, 어, 고맙습니다.
아유, 많이 잡았으니까 한 잔 더 드릴게요 이따.
아, 난 큰 그릇 위주로 잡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이 하이에나 실력이니까 한 잔 더 드릴게요.
예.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나 진짜 <laughs> 하지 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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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고요.
어? 뭐가?
아, 소중한 미끼가 왔다. 나는 가겠습니다 형님.
어, 욕 봤다.
예.
어. 아, 힘들어서 이제 못 서 있겠습니다, 여러분. 한 다섯 시간 서 있었더니, 와, 힘드네요. 찌가 들어갔다가 올라왔다가 들어갔다가 올라왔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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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전갱이구나. 야, 염소야, 전갱이 잡아왔다.
예? 아이고 형님, 바닥에다 놔두십시오. 담그지 말고. 형님, 자, 갑니다.
어, 그래.
예. 아, 물고 있구나. 와, 와, 왔어요. <laughs> 장어 같은데 안 치는 거 쏨뱅이 나, 아, 그 성대는 아닌 것 같고. 오, 훌륭한 사이즈다 여기선. 오호, 이야, 바카스. 길이는 그렇게까지 안, 안 큰데, 와, 빵이 좋습니다. 바카스. 짠. 바카스 장어.
야, 이거 볼락이구나. 와, 이거 볼락이다. 무조건 볼락이다, 이거. 그렇지. 이건 전갱이가 아니거든.
도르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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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르럭입니다.
솜뱅이 아이가. 결국에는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찌낚시로, 예.
에이, 뭐 이십밖에 안 되는데 무슨.
잡고 얘기해라. 오, 오, 오. 아! <laughs> 와, 뭐야? 와, 뭐 힘 장난 아닌데. 오, 자, 큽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아, 어째, 이거 어찌 빼지? 큰일 났는데. 몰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이거 어떡하죠? 와, 이거 어찌 빼노?
또 하이에나 했어? 장어 작구만 뭐 크다 이거. 어, 바카스는 되겠는데. 아, 근데 집에 들고 갈 건데 씨, 그건 못 잡아주면 어쩝니까 형님.
아, 몰 때문에 못 잡았다.
오, 뭐야? 우와, 그렇 바로 입질 오는데?
오, 뭐야?
뭐야? 땡기 땡기 너, 나는데 바로 입질하는데?
성대지. 그래도 이 정도는 집에 가져가도 되겠는데.
장어. 어, 사이즈가 괜찮은데?
오십은 되겠네.
어, 사이즈 괜찮아 이 정도면. 어, 이 정도면 괜찮다.
오십 되겠네.
오호, 이런 거, 이런 게 제일 맛있지. 자,
오십.
바카스 좀 안 되네.
오십 되겠다.
입질이 없다. 와, 이 새끼 물고 있노? 와, 볼락인가?
뭐, 뭐 있다고?
와, 볼락이다, 볼락. 뭐야?
뭔데?
쏨뱅이네.
영차! 와,
그러니까
됐다.
이야, 여기 사는 쏨뱅이 중에 제일 큰 걸 잡았네.
너거는 전부 다 낚시를 새로 봐야 돼. 자, 여러분 보십시오. 쏨뱅이 씨알 한번 보십시오. 나 진짜 북발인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물고 있노 이라. <laughs>
참네. 열 시 넘었는데 저희 지금 들어가서 밥을 안 먹었거든요. 오늘 저 회도 좀 먹고요. 그 다음에 뭐 구이도 해 먹고. 어차피 날물이라서 입질도 없어요, 여러분들. 밥 좀 먹고 가겠습니다. 저거 지금 너무 직화 아이가? 아까 잡은 도루럭이랑 그 아까 제가 찌낚시로 잡은 초대물 쏨뱅이 두 마리 지금 구이하고 있습니다.
뭐야?
그렇게 도다리 회 떠보고 싶다 하더니 결국 내가 그 네 꿈을 이루어줬다.
아, 도다리 뭐 다섯 종류, 다섯 가지를 떴는데 사이즈가 이만했으면 양이 좀 많이 나왔을 건데. 와, 근데 알록달록하다. 전부 다 색, 색상이. 와, 아이고, 뭐 이쁘게 할 필요 있습니까? 그냥.
사람이 없어 보이는데 <laughs> 음식이라도 있어 보여야 될까 아이가.
수고하셨습니다.
어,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힐링이다.
도다리 회. 제가 잡은 대물 도다리. 와,
어, 이거 이, 이상해지고 있는데 점점 깻잎이.
왜 비리노?
음, 맞네.
나 이상하게 숯불 구이 생선이 나하고 안 맞는 것 같아. 아, 도다리 너무 맛있다.
도다리 뱃살이 장난 아니구나. 와, 이거 뭐 회가 다 맛있는데.
전갱이 기름기 진짜 많네.
어.
음, 왜 바람 부는 거야?
갑자기 바로.
니 뭔 파고 꼬들이가 푸기가.
오늘
그래, 물 줄 아는 친구네.
후기 샤브샤브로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죽겠다.
잘 먹었습니다.
터지겠어 지금.
그래도 지금 새벽 한 시입니다. 진짜 낚시 유튜브 힘듭니다.
아이고, 정리하자.
정리 깔끔하게 하고.
줍시다.
아이고, 잘 먹었다.
아유 배불러라.
이제 들어온 거 맞죠?
자, 여러분, 저희는 첫 배를 타고 방금 들어왔습니다. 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막 오월인데도 와, 진짜 밤에 잠 한숨도 못 잤습니다. 개 떨듯이 떨었습니다. <laughs> 뭐, 뭐 누에고치가 뭐고? 야영을 하기에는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아, 피씨방 밤샘하고 탁 올라왔을 때 그 딱 그 느낌을 또 받네 내가.
어, 선샤인.
일단 뭐 찌낚시 자체로는 어제 조과는 없었습니다. 예, 바람도 많이 불고 벵에돔이라든지 볼락 이런 애들이 잡혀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원투 낚시에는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대물 도다리, 대물 쏨뱅이, 그 다음에 대물 도루럭, 이렇게 제가 세 마리를 잡는 쾌거를 이루었는데요. 아, 오랜만에 손맛도 보고 저는 정말 재밌는 낚시를 했습니다. 예.
형님이 말하고도 좀 그렇지 않아.
아, 나는 전혀 그런 거 없어. 이제 여러분들도 익숙해질 때가 됐다 아닙니까?
아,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예.
미, 그런 게 없어요.
없어 없어. 이 유튜버는 뻔뻔해야 돼. 해보니까.
대물 이런 걸 바라시는 분, 뭐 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번 연도에는 그런 걸 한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렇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은 못하고 못하겠다.
또 일 박 이 일이가.
이제, 이제는 못하겠다. 여러분들 덕분에 또 이렇게 외부 광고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품격 낚시 방송 골병낚시. 아니
내 윙크 받으면 다 죽지 뭐, 쓰러지지 뭐.
무슨 애벌레도 아니고.